안녕하세요, 박 대표입니다. 오늘 전체 시장이 트럼프의 25% 관세 때문에 충격을 받고 있는데요. 조금 회복은 되고 있는데 신성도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뭐 신성은 별로 상관이 없습니다. 관세 때린다고 바뀔 게 없죠. 초전도체 관련 종목입니다. 근데 최근에 공매도가 재개된 이후에 대차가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대차가 늘어났다는 얘기는 뭐냐면 결국엔 공매도 하겠다는 거거든요. 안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방 압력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신성델타테크 최근에 보시면요, 주가 자체가 많이 내려오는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공매도까지 재개됐습니다. 여기서 밑으로 더 뺐다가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반대로 스퀴즈가 나와서 급등이 나왔다 뺄 수도 있습니다. 공매도 한다고 꼭 주가 빠지는 것만은 아닙니다. 근데 아무래도 대차가 늘어났기 때문에 하방 압력이 커집니다. 중요한 거는 올라갔던 주가는 내려가고 내려갔던 주가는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왜? 공매도 세력이 들어오면 주가가 심하게 왜곡이 됩니다. 위든 아래든 올라가게 되면 팔고 내려가면 사면 됩니다. 근데 말이 쉽죠? 쉽진 않습니다. 전형적으로 공매도 때문에 주가가 왜곡된 사례가 하나 있죠. 에코프로입니다. 재작년인데요. 주가 급등 나온 적이 있습니다. 50만원부터 150만원까지 주가가 급등이 나옵니다. 액면 분할하기 전이었는데 이 올라갔던 이유는 뭐냐면 2023년 2, 4분기 실적이 안 좋다 그래서 기관 외국인들이 70, 80만원대 공매도합니다. 숏커버를 예상했는데 의외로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악재가 노출되고 스퀴즈로 대응했죠. 주가가 올라갑니다. 급등이 나왔어. 이상 급등이 나옵니다. 이때 팔아야 됩니다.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거든요. 빠졌던 것들은 올라오게 돼 있고 이때 매수하면 되겠죠. 왜곡된 주가가 결국은 시차를 두고서 정상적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제가 이거를 깨닫는데 시간이 좀 걸렸고 시행착오도 있었습니다. 박 대표가 증권가에 들어온 게 꽤 됐습니다. 한 15년 정도 펀드 매니저 생활도 했고 그 전에 PB 생활도 좀 했어요. 7천억 정도 펀드를 관리했습니다. 15년 동안. 제가 갖고 있던 종목들, 포트에 있는 종목들이 공매도 공격을 많이 받아왔는데요. 처음엔 당하지만 이게 자주 당하다 보면 노하우가 생깁니다. 올라갔던 주가는 빠지고 내려갔던 주가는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여기서 타점을 잡으면 되는데 쉽지 않습니다. 각각 그들의 신호와 패턴을 파악해야 돼요. 이거는 매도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매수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큰 세력들이 움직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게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외국인들 매수하다가 스탠스가 바뀌었죠. 저가 매수로 바뀝니다. 공매도 때문에. 상향 매수로 가는 순간 주가는 급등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도 고유한 신호와 패턴이 나오고 공매도도 마찬가지죠. 숏 커버냐 스퀴즈냐에 따라서 신호와 패턴이 나오게 됩니다. 제가 오늘 이런 것들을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릴 텐데 아마 이런 거 파악하는 방법을 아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수익률이 아마 꽤 많이 올라갈 겁니다. 손실은 최소화시키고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어요.
제가 공매도 때문에 이런 신호와 패턴을 파악하는 방법과 대응 전략 자료도 준비했습니다. 리포트 그리고 텔레그램까지 실시간 대응방까지 만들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생업이 바쁘시기 때문에 이런 거를 볼 시간이 없다는 분들이 많아지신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공매도 재개 첫날부터 엊그제죠. 배너 있는 번호로 여러분 문자를 신성이라 보내주시면 제가 매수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이게 호응도가 되게 높은데요. 여러분 꼭 알람 설정 해놓으셔야 돼요. 제가 9시 반에 신호 드렸는데 10시에 보셔봐야 아무 소용없습니다. 꼭 알람 설정하시고 문자 신성으로 보내시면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신성델타테크 최근에 주가가 이렇게 하락세를 보였는데 공매도까지 재개됐고 특히나 대차 잔고가 급증했습니다. 이런 경우 아무래도 밑으로 빠질 가능성이 상당히 크죠. 하지만 그게 올해 가장 낮은 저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주봉 보시면은요, 급등이 한번 나왔습니다. 여기서. 그리고 많이 하락했어요. 그 다음에 다시 반등이 나옵니다. 밑에 거래가 터진 거 확인되시죠? 이렇게. 이런 테마주 종목들은 여러분 특징이 있습니다. 어떤 특징이 있냐면요. 최고가에서 마이너스 80% 빠지잖아요. 그러면은 반등이 시작됩니다. 18만원 갔다 4만원 왔죠. 80% 빼고 거래가 늘면서 반등이 시작됐습니다. 그 다음에 월봉 보시면은요, 상당히 오랫동안 매집을 한 종목입니다. 한 4년 정도 됐어요. 원래 한 1, 2년 정도 하는데 이거는 2배가 넘습니다. 급등이 나왔고 80% 빼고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파동은 결국 상승 3파, 나중에 이렇게 플랫해지면서 급등이 나오게 됩니다. 매집 기간이 거의 4년이나 되는데 상승률을 따져보니까 8배, 9배 이렇게 해서 끝내진 않습니다. 세력들의 매집하는 기간이 길어지잖아요. 수익률은 상승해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보통 매니저들은 홀수로 좋아합니다. 1배, 3배, 5배, 7배, 9배, 11배. 최소한 두 자릿수 이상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공매도 때문에 주가가 주춤하다면, 급락이 나온다면 타이밍을 잡아서 매수를 무조건 해야 됩니다. 박 대표가 대응 전략 자료도 만들었고 리포트도 준비했습니다. 최근에 여러 가지 이슈가 나왔는데 제가 핵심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퀀텀에다 투자한 거 아시죠? LNS 벤처캐피탈 지분 말고 3자 배정으로 들어갔습니다. 80억 정도 투자를 했습니다. 신성이 상장사 최초로 초전도체 사업을 투자를 한 거죠. 그리고 퀀텀에너지 연구소가 열일하고 있습니다. 아파타이트 관련 특허 출원, 이거는 단독 특허고요. 작년에 켄텍 에너지공과대학과 함께 공동 특허도 벌써 2개나 출원했습니다. 그리고 신성델타테크가 초전도체 종목인데 양자 컴퓨터 종목이랑 동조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건 왜 그러냐면은 양자 컴퓨터의 고유한 특징이죠. 얽힘과 중첩, 큐비트, 동시 병렬 연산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슈퍼컴퓨터보다 30조 배가 빨리 계산이 끝납니다. 어마어마한 수준인데 이게 바로 얽힘과 중첩, 큐비트 때문입니다. 0도 되고 1도 되고 동시에 병렬 연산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원래 컴퓨터는 0101 아닙니까? 01 양쪽 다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조금 이해가 어려운데 양자 물리학적 현상, 얽힘과 중첩입니다. 이게 가능하기 위해서는 극저온이 필요해요. 마이너스 213도라는 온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연세대학교에 들어간 양자 컴퓨터, 여기 나오죠? 작동 방식이 초전도체 방식입니다.
마이너스 213도. 이 온도가 되면은 열이 사라지고 저항도 없어지고 자기장을 밀어내는 특징이 생깁니다. 이 초전도체 방식, 그래서 신성 델타테크 같은 초전도체 종목이 양자 컴퓨터 종목이랑 같이 가는 겁니다. 병렬 이슈가 된다는 얘기죠. 최근에 이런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오다가 조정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어쨌든 신성 델타테크, 최근에 양자 컴퓨터 종목들도 미국에서 조정을 많이 받고 있죠. 같이 갈 수밖에 없다는 거. 초전도체, 극저온이 필요합니다. 리게티 컴퓨팅이 극저온 방식이죠. 두 번째, 퀀텀에너지 연구소에다가 80억을 투자했습니다. 상장사 최초고요. 그 다음에 퀀텀에너지 연구소 특허 출원 관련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죠. 공동 특허, 단독 특허. 그리고 연세대학교에 들어온 양자 컴퓨터 초전도 방식입니다. 병렬 이슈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이런 이슈 때문에 최근에 주가가 반등이 예상됐는데 공매도 세력들 때문에 주가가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과연 어디쯤 반등이 나올지, 대차 때문에 주가가 여기서 밑으로 추가로 하락한다면 어디서 멈추게 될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빠졌다가 제자리로 돌아오게 돼 있고 급등이 나온다면 다시 빠지게 돼 있습니다. 여기서 매수, 매도로 대응해야 됩니다. 고유한 신호와 패턴, 이거로 파악하는 게 급선무죠. 박 대표가 이렇게 대응 전략 자료를 만들었는데요. 신성 델타테크 보시면은 최근에 공매도도 공매도지만 매수하고 있는 세력들, 외국인들, 얘네들도 스탠스가 바뀌었습니다. 최근에 기관도 순매수로 돌아섰죠. 근데 공격적인 매수는 아닙니다. 저가 매수라고 그랬죠. 상향 매수로 가는 순간 주가는 급등이 나오게 됩니다. 이때 신호와 패턴을 파악하면 되고요. 공매도 세력들 숏 커버냐 스퀴즈냐 따라서 신호와 패턴이 바뀔 때 타점을 잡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먼저 파악하고 들어가야 돼요. 박 대표가 신성 델타테크 관련해서 대응 전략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공매도 전면 재개 대응 전략입니다. 먼저 세력들의 신호와 패턴을 파악하는 방법, 두 번째 매수 전략, 매도 전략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공매도 대응 전략이 포함되어 있죠. 010-3158-8575. 신성하고 알로 보내시면 제가 리포트를 보내드립니다. 제가 15년 동안 펀드 매니저 하면서 공매도 공격 받으면서 터득한 겁니다. 어떤 신호에 반응을 해야 될지 공매도 세력들 신호와 패턴 파악하는 방법을 중심으로 전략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신성 알로 보내시면 리포트 보내드리고요. 최근에 주가가 계속 약세를 보이면서 실시간 대응방을 제가 하나 만들었습니다. 많은 분이 들어와 계신 방인데 소통방, 교육방, 속보나 이슈, 차트 분석도 해드립니다. 010-3158-8575 여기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돼요. 입장이라고 보내시면 제가 승인해서 바로 입장시켜드립니다. 많은 교육도 시켜드리고요. 속보나 이슈, 차트 분석, 매매 신호도 드린 공식 채널입니다. 문자 입장 보내시면 바로 승인해드립니다. 미리미리 입장하시고요. 같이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최근에 빠르게 순환매가 돌면서 장이 조금씩 올라옵니다. 하방 경직성도 있고 오늘 관세 영향에서 벗어나는 모습인데 단타방을 제가 하려고 그래요. 010 3158-8575 1번 누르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단타방. 많은 종목이 나갈 텐데요. 하루에 3개, 4개는 평균적으로 나갑니다. 단타방 문자 샘플이고요. 확인하시고 1번 누르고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원래 3월 말까지만 하려고 그랬었는데 연장한 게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설문조사입니다. 영상의 더보기를 클릭하고 링크를 클릭하시면 두 번 클릭하면 바로 들어가집니다. 여러분이 원하시는 무료 혜택을 적어주시는 겁니다. 자료조사나 기업 탐방 관련 보고서나 리포트, 그 다음에 단타, 스윙, 중장기 종목 뭐 이런 것들 있죠. 쭉 열거해 주시고 이메일 남겨주시고 연락처 남겨주시고 제출 누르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원하시면 비용이 들어간 유료 서비스 비용 상관없이 무료로 전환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이 선호도가 높을수록 집계가 많이 되는 순서로 먼저 되거든요. 영상에 보시면 클릭 두 번 하면 들어갑니다. 더보기, 링크, 원하시는 무료 혜택, 보고서나 리포트, 단타 종목, 스윙 종목, 중장기 종목, 필수 연락처, 이메일, 그 다음에 제출 누르시면 됩니다. 클릭 두 번 하고 1분만 투자하시면 돼요. 바로 반영시켜서 무료 혜택이 늘어날 테니까 영상 보시고요. 설문조사 같이 참여하시면 됩니다. 바로 반영시켜서 무료 혜택을 늘려드릴 거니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신성델타테크 먼저 문자 신성 알람 설정하면 매수매도 타점을 알려드립니다. 알람 잊지 마시고요. 문자 신성 R 대응전략 리포트죠. 각각 신호와 패턴을 파악하는 방법에 따라 매수매도 전략을 짜놨고요. 1번 단타방이고 입장이라 보내시면 제가 승인해드리면 대응방, 실시간 대응방에 입장할 수 있습니다. 모든 무료 서비스는 010-3158-8575 여기로 신청하시면 되고요. 자료가 안 들어오면 스팸 문자 확인하시고 한 번 더 보내주시고 아니면 이메일 주소를 보내주시면 그쪽으로 요청하신 자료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신성델타테크 제가 영상을 꾸준히 찍고 있는데 이게 주식이 계속 빠지니까 여러분들께서 좀 짜증이 나시는지 영상을 오래 안 보시더라고요. 근데 항상 제가 중요한 얘기 나중에 말씀을 드리죠. 아시는 분 아실 겁니다. 작년에 APS가 열렸습니다. 3월 달에 LK-99에 황이 추가돼서 발표가 됐었습니다. 이번에 캘리포니아 애나하임에서 3월 26일부터 20일까지 열렸습니다. 한 보름 정도 지났는데 여기서 퀀텀 에너지 연구소가 참석해서 LK-99에 새로운 물질을 추가해서 초록이 나왔습니다. 이미 발표는 끝났고요. 검증이 진행 중입니다. 4월달 미팅에서 결과가 나올 것 같은데요. 이 내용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 초전도체 증명 가능성이 크다 그럽니다. 배너 있는 번호로 문자를 APS라 보내시면 관련 내용을 제가 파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대신 이거는 여러분 어렵게 구한 정보인데다가 너무 오픈이 되면 안 되겠죠? 100명한테만 보내드립니다. 영상 보시고요. 바로 문자 APS 보내주시면 100명한테 파일이 하나 갈 겁니다. 전체 초록 내용과 더불어 추가되는 물질, 관련 종목도 리스트까지 넣어놨습니다. 문자 APS 내용 한번 확인해 보시고 이번에 초전도체 논란이 끝날 가능성이 크다는 거. 4월 말에 오픈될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공매도 때문에 저가 매수 기회가 생겼습니다. 4월 달이 가장 낮은 저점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크고요. 저점이 생기면 무조건 사야 됩니다. APS 이번에 이거 공개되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가 VI 걸리고 3연상은 기본입니다. 신성이 퀀텀에너지 연구소에다가 80억을 투자했어요. 실질적으로 상장사 최초의 초전도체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증명이 된다? 당연히 주가는 폭등입니다. 문자 APS 100명입니다. 파일을 보내드릴 테니까 미리미리 신청하시고요. 어쨌든 신성델타테크 단기적으로 공매도 때문에 주가가 한 차례 더 급락을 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대차가 너무 많이 늘어났어요. 이 대차만 아니면 어느 정도 진정이 될 텐데 하방 압력이 굉장히 큽니다. 이걸 압박을 하는 거죠. 그러면 주가가 밑으로 한 번 더 급락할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저점이 나온다면 무조건 사야 됩니다. 왜? 4월달 APS 오픈되면 주가는 폭등입니다. 확실하게 개미 한번 털고 땡긴다는 얘기죠. 저도 마지막에 이렇게 흘러내려던 종목을 한 번 더 고를 판 다음에 개미를 털고 올린 적이 많았습니다. 보통 그런 방법을 많이 쓰죠. 여기서 저점이 자고 들어갔는데 한 번 더 흔들면 다 털리게 되어 있습니다. 개인들의 심리라는 게 간단하거든요. 피어와 포모로 텁니다. 공포, 포모, 기대감이죠. 투심이 되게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마지막 저점이 될 가능성이 큰 4월 달에 나옵니다. 여러분, 이 저점이. 문자, 신성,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 보내시면 매수매도 타점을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APS 100명한테 파일이 갑니다. 이 파일 내용 확인하시면 초록 내용과 더불어 추가되는 물질, 관련된 종목들까지. 작년에도 환 관련 종목들이 급등이 나왔었죠. 미리 선침하시면 됩니다. 가능하면 여러분 리포트나 텔레그램 챙기시는 게 좋은데, 왜냐하면 신성 델타테크는 세력이 물량을 틀어쥐고 있는 종목입니다. 혼자 대응하기 힘들어요. 리포트 안에 그들의 대응 전략, 대응하는 방법이 들어가 있고 텔레그램 방 입장 보내시면 승인해드립니다. 실시간 대응방이에요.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신성 델타테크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매집을 한 종목입니다. 4년입니다. 다른 종목 2배가 넘어요. 그리고 여기서 급등이 나왔고 80% 빼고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상승 3파 차트는 나중에 이렇게 바뀝니다, 여러분. 그죠? 단타 치지 마세요. 단타 따로 드립니다. 신성은 buy and hold로 모아가시기 바랍니다. 공매도 재개 때문에 4월이 마지막 매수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이런 내용들이 리포트에 들어가 있고 텔레그램방 실시간 대응해드립니다. 바쁘신 분들만 문자, 신성, 알람 설정하고 보내시면 매수 매도 타점 알려드리고 APS 내용은 가능하면 꼭 확인하십시오. 물량을 오래 들고 가실 분들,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 4월 말에 오픈됩니다. 100명한테만 가는 파일이니까 영상 보시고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신성델타테크 이번이 공매도가 기회가 될 겁니다. 여러분 꼭 빠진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오히려 빠진다면 저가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 문자 보내실 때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신성, 타점, 그리고 APS는 파일이 100명한테만 간다는 거 명심하시고 미리미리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박대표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